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6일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6월 20일이 되네요. 병신일입니다. 원숭이는 원숭이인데 붉은 원숭이 나타났네요. 자, 오늘 복권번호 2자 7자를 쓰시고 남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붉은 옷을 입고 가보세요. 자, 병인은 신일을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일을 좋아하고, 오늘 세상 항상 동경심이 좀 많고 어질고 착한 사람들이 많고 인간관계가 좋습니다. 예, 머리 회전도 아주 빠르고 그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병인은 경인을 싫어하죠. 경병충입니다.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싫어하고요. 오늘 세상 직업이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심근경색, 비염, 축농증, 감정기복, 부인과 질환, 그 전립선 질환, 그죠? 그 탈모가 좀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태사분 직업은 방송국 가수, 탤런트, 각 채널 운영, 화가, 소설가, 시인, 운수업, 건축업, 양식업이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띠별 운세 일요일입니다. 8월 6일 일요일, 예, 음력 6월 20일입니다. 자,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오늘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 <laughs> 소띠 오늘 좋네요. 사업운이 좋습니다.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지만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 않아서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원진살입니다. 이별 뒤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네요. 오전에 이별수가 있었는데 오후부터 모든 일이 살아납니다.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 이사원 연애운 결혼은 모든 일이 다시 전화위복이 되겠습니다. 오전에 이별수가 있고 구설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외로운 하루가 되겠네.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 결혼이 좀 꼬입니다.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입 조심하시고, 그죠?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뱀띠 사신합수죠. 육합입니다. 육합도 만나긴 만났는데 얘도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약간의 사업에 사고수가 있습니다. 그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상남자가 나타나는 오늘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가 원숭이 날을 맞았습니다. 예, 돈 많고 멋있는 남자가 나타났네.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요. 불타는 밤이 되겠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조용한 알찬 하루가 되겠네. 오늘 너무 무리수 하지 마시고 영끌하지 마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운명의 남녀가 나타났네요. 남녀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만나긴 만나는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조금 괴로이 조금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습니다. 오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예, 그죠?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 입 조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